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쉽게 다양하게 깊이 있게 분석하는 부동산의 비밀입니다. 둔촌주공의 입주권이 최근 거래가 됐습니다. 전용면적 84제곱미터의 입주권 거래인데 총 2건입니다. 팩트부터 간단하게 짚어보면 5월 2일 날 17억 2천만 원에 13층이 거래됐습니다. 요거 중개거래고 또 강동구 소재 부동산에서 중개한 걸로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18일에 15억 6,532만 원에 또 거래가 됐습니다. 똑같은 같은 13층이고 역시나 중개거래고 강동구 소재 부동산입니다. 거래 금액의 차이는 1억 5,468만 원 요 차이입니다. 먼저 17억대 거래가 됐을 때 난리가 났었고 그 당시에 나왔던 언론 기사들입니다. 4억 이상 껑충 둔촌주공 84제곱미터 17억에 팔렸다. 4억 프리미엄 붙은 둔촌주공 가격 더 오를까? 역시나 껑충 이 단어 나왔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다뤘는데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습니다. 부동산 마케팅에 자주 쓰는 용어들이 있고 제발 이제는 호락호락 당하지 말자라고 말씀드렸던 겁니다. 들썩 다음 2단계 이제 접어들 때 초입부에 많이 나오는 게 바로 껑충 요겁니다. 아무래도 들썩보다는 껑충 이게 에너지가 더 강하고 무언가를 팔아먹고 싶을 때 본격적인 마케팅 단계에서 사용한다. 이 정도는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도 다 간파하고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혹시나 또 잊으셨을까봐 하나 더 말씀드리면 언론에 나오는 이야기들 중에 일부는 언론이 직접 쓴다기보다는 마케팅 주체에서 스스로 작성해서 전달해서 그대로 실는 경우가 종종 있을 수 있다라고 부동산 마케팅의 비밀에 대해서도 제가 이야기 드린 적이 있습니다. 물론 다 그런 거 아니니까 모두 다 그렇다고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전직 공격수로서 한 말씀 거든 것 뿐입니다. 아무튼 이때도 댓글로 둔촌주공 4억 오른 내용 좀 알려주세요 이러면서 이런 댓글들도 막 몇 개 주르륵 달리고 그랬습니다. 아무래도 구독자님들은 아닌 것 같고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은 아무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둔촌주공 입주권이 17억대에 거래가 되고 나서 굉장히 흥분한 사람들이 많긴 많구나 하는 겁니다. 제가 종종 하는 말 기억하실 겁니다. 1위 1비 하지 말자. 그럼 도대체 이 4억이라는 가격의 의미는 또 뭘까? 분양가보다 4억 높은 금액에 거래가 됐다 이런 뜻인 것 같은데 이게 과연 맞는 건지 적정한 의미인지도 한번 봐야겠습니다. 분양가가 최고가 기준에서 전용면적 84제곱미터가 대략 한 13억이었다고 보겠습니다. 여기에 옵션이랑 기타 어쩌고저쩌고 해서 시장에서 보이는 반응은 대략 한 14억 정도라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입주권이라는 게 조금 더 일반 분양 받은 것보다 더 좋은 층, 그리고 더 좋은 동, 좋은 구조라는 점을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대입해야 됩니다. 이 정도 가격대에서는 같은 아파트, 같은 동이라고 해도 층과 구조가 어떤가 이런 거에 따라서 1억 이상 차이가 나기도 하고, 일반 분양보다는, 분양 매물보다는 통상적으로 조합원 매물이 더 비싸게 향후에 같은 조건이라도 그렇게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아무튼 이 17억에 대한 의미, 이 4억 프리미엄 이 의미, 이거는 뭐 각자 판단하는 거니까 뭐 다 각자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이후에 둔촌주공 84제곱미터 입주권 2주세 2억 뚝, 요게 이제 15억대 거래가 되면서 나온 기사인데, 요것도 팩트 체크 정확하게 한번 하면 2억은 아니고 1억 5,468만원 하락한 금액입니다. 부동산의 비밀의 정체성은 무엇일까? 장점과 단점, 그리고 팩트를 체크하고 부동산 바람잡이들에게 낚이지 말고 정확한 시선으로 바라보자입니다. 기사 내용에는 이게 정상적인 거래가 아니고 친족간 거래라고 둔촌동역 인근 한 공인중개사 분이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진실은 뭐 본인들만 알고 있을 거고 이걸 뭐가 맞다 틀리다 라고 지금 단정 지을 필요도 없습니다. 어쨌든 둔촌주공의 흐름이 현재 이렇다라고 알고 있으면 되는 거고, 우리가 좋든 싫든 그냥 둔촌주공은 꾸준히 보는 게, 어떻게 변하는지 보는 게, 알아두는 게 우리에게 도움이 됩니다. 이 앞으로 계속 꾸준한 거래가 오를지 내릴지 이것도 계속 두고 봐야 합니다. 지금 현재 둔촌주공 매물 상황 체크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 전체 매물은 277건이 있습니다. 네이버 기준이고 전용면적 39에서 167까지 제곱미터까지 모든 평형대 매물이 현재 요만큼 나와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표면적인 거고 뒤로는 어떤 물건이 어떻게 있는지 모릅니다. 같은 아파트를 중복으로 올려놓은 부동산을 또 제외한 순수 노출된 매물만 요렇다 이거고, 전용면적 84제곱미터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 노출된 걸 기준으로 해서 최저가는 16억 5천만 원부터 있습니다. 요거 내용을 보면 119동이고 27층 좋은 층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16억 5천. 그러면 가장 비싸게 나온 매물은 얼마일까? 전용면적 84제곱미터 호가 중에 최고가는 현재 30억이나 됩니다. 여러분 30억. 아유, 그러니까 16억 5천만 원부터 30억까지 이게 같은 평수의 다양한 금액대가 지금 매물로 쫙 나와 있다. 뭐 이 얘기입니다. 같은 평형대인데 약 2배의 가격 차이가 나는 걸 여러분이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부동산 호가에 대해서 정말 할 말은 많으나 우리 구독자님들은 다 똑똑하시리라 믿고 제가 특별한 부연 설명 안 하겠습니다. 집을 얼마에 팔지는 파는 사람 마음입니다. 그러나 결국 집을 사는 사람이 자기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서 돈을 지불하는 겁니다. 제가 자주 하는 이야기인데 부동산의 주도권은 매수자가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냥 마음에 안 들면 안 사면 되는 거고, 흥정을 만약에 하고 싶으면 과감하게 후려치든 아니면 뭐 그냥 툭 한번 질러나 보고 아니면 말고 이렇게 세게 나가도 되는 겁니다. 자꾸만 어느샌가 대한민국의 부동산 거래에 매수자가 이거 뭐 돈 내고 사는 건데도 쭈글쭈글 약자가 돼서 질질 끌려다니는 게 많이 보여서 제가 답답해서 자주 드리는 말씀입니다. 다 모르겠으면 그냥 이거 하나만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집을 팔려는 사람이 도대체 집을 왜 팔까? 정작 돈이 급한 사람은 집을 파는 쪽입니다. 그리고 1년 후에 2억, 3억 오를 걸 알면서 지금 집을 파는 집주인은 없습니다. 만약 그걸 알면서도 집을 파는 거라면 그만큼 더 집을 팔아야 하는 이유가 간절하고 절박하다라는 뜻입니다. 겉으로는 센 척하지만 속으로는 똥줄 타서 숨 넘어갑니다. 중간에 중개하는 게 직업인 사람은 중간에서 어느 쪽이 더 마음이 급한지를 본능적으로 파악을 해서 그쪽으로 더 강하게 공략을 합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도 안 되면 몰라, 포기, 맘대로 맘대로. 둔촌주공에 남은 최대 이슈 두 가지, 추가 공사비 검증 그리고 실거주 의무 폐지입니다. 이 중에 실거주 의무 폐지가 쉽지는 않습니다. 다들 잘 아시는 내용이라서 세세한 설명은 제가 패스하고, 이 부분은 정치적인 표계산이 걸린 문제라서 서로 이해득실에 따라서 움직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실거주 의무가 풀리는 순간 전국이 다시 한번 갭투자로 몸살을 앓을 것이고, 그에 대한 책임은 누구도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정치적 책임이 반드시 뒤따를 만한 아주 중차대한 그런 사항입니다. 지금의 전세 사기와 깡통 전세의 어떤 시발점이 결국은 갭투자 한답시고 까불락까불락 거리다가 그중에 또 과한 욕심 그리고 불법, 탈법까지 더해서 심하게 한 사람들부터 지금 탈이 나고 있는 중입니다. 아직 뭐 다가구 주택, 아파트는 시작도 안 했고 다세대 말고 다가구 주택 이거 깡통 전세 엄청 심각하고 이거 중개한 공인중개사들 달달달 떨고 있습니다. 지금 부동산 레버리지라는 말로 포장을 해서 갭투자 부추기는 사람들이 유튜브에 다시 한번 부동산 전문가라고 해서 또 나타날 거고 넘쳐날 거고, 지금 국토부 장관은 또 근데 전세 없애자는데 이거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몇 프로가 될지 모르겠지만 전세 금액의 일정 비율을 에스크로 걸면 그것 또한 임대인에게는 뭐 많은 부담이 될 거고, 경우에 따라서는 몇 억이 당장 또 빵꾸날 수도 있는 일입니다. 이렇게 되면 갭 투자에 대한 어떤 필요한 돈이 더 필요하게 되는 임차인이 많아지면, 이거 혼란스러운데? 실거주 의무가 국회를 통과할지도 모른다는 확률을 또 전혀 배제할 수 없는 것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표 계산을 정치인들이 많이 할 텐데 전국적으로 유주택자와 무주택자의 비율이 56대 44 정도 됩니다. 전국적으로 집 가진 사람이 더 많습니다. 표가 더 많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또 전국적으로 말고 서울만 또 한정해서 보면 서울은 대충 한 5대 5 정도 됩니다. 정치적인 표 계산을 할 때 이 수치를 어떻게 받아들이는가, 이게 아마 결정적인 역할을 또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 마음은 조금 불안하긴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곳은 부동산 현상 그리고 정치적인 요소가 부동산 가격에 미치는 영향, 딱 여기까지만 보고 내가 어떻게 잘 똘똘하게 내 집을 마련할까를 고민하는 곳입니다. 좌파, 우파, 진보, 보수 이런 이야기 너 잘났다 나 잘났다 이런 이야기는 하지 않습니다. 여기는 저는 여러분의 부동산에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부동산의 비밀이었습니다.